예, 용인시장 백군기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궂은데요. 오늘 정말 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인사 말씀을 드린 다음에 브리핑 후에 질의응답 하는데 아마 오늘은 우리 국과장님들이 좀 답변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준비들을 잘 하세요. 예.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바쁘신 가운데 시간을 내 이 자리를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기회를 빌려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용인시는 지난 한 해 엄청난 성과를 내며 전국적으로 주목받는 도시로 우뚝 섰습니다. 먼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클러스터와 세계적 반도체 장비업체인 램리서치를 유치해 세계적 반도체 도시로 자리매김할 큰 틀을 닦았습니다. 플랫폼 시티를 3기 신도시 계획에 포함시켰고 시도의회 투자 승인까지 받아서 기반 설치, 시설 설치 비용 부담을 덜고 시의 경제 도심을 본격 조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해묵은 난제인 난개발을 해소하고 새로운 난개발을 방지할 수 있도록 제도적, 물리적 개선을 했으며 필요 시기가 임박한 12개 장기 미집행 공원을 모두 조성키로 하는 등 친환경 생태도시의 기반도 닦았습니다. 또 10년 만에 3개 가대동을 분동하는 등 양질의 행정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현장 중심으로 조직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이 모두가 언론인 여러분께서 눈물의 양으로 격려하고 밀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올립니다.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올해는 명품도시를 지향하는 우리 용인시가 모든 부분의 수준을 한 차원 끌어올리는 첫 번째 해가 될 것입니다. 가장 먼저 시의 경제력과 경쟁력 향상을 위해 추가로 대규모 기업들을 유치할 것입니다.
반도체 클러스터와 램리서치에 이어 추가로 두 자릿수 이상의 많은 기업이 들어오면 용인시는 더욱 역동적인 도시가 될 것입니다. 지난해까지 난개발 해소에 주력한 데 이어 올해부터는 우리 시가 간직한 천혜의 힐링 공간을 시민 품에 안겨드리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우선 경안천과 탄천, 신갈천 등 관내 3대 하천 산책로를 모두 연결해서 시민들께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은이성지에서 미리내 성지로 이어지는 세계적 순례길을 조성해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제공하고 처인성의 역사공원을 조성해 안보교육의 산실로 만들겠습니다. 3개구의 청년들의 꿈과 이상을 실현시키기 위한 청년 공간을 설치하는 것을 비롯해 청년층과 신혼부부를 지원하는 다양한 정책들을 시행해 우리 용인시를 더 젊게 만들고 아이 울음소리가 신나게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수로 합포장 잔여보강 공사를 신속히 진행하고 중앙정부나 경기도와 협의해 국지도 57호선 개설을 앞당기는 등 간선도로망 확충에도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특히 이번에 국토부 제5차 국지도 5개년 계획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에 포함된 국도 42호선 대체 우회도로의 남동 양지 제1구간 연장, 국도 45호선 죽전 광주 오포간 6차로 확장, 국지도 57호선 마통동 분당간 신설, 국도 17호선 양지 평창간 6차로 확장 사업, 국도 84호선 서리 운학동 간 신설 등 용인시에서 요구한 사업들이 실제 계획에 최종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을 하겠습니다. 장애인이나 외국인 주민도 더욱 세심히 챙기는 등 배려의 복지도시를 만드는 것도 박차를 가하려고 합니다. 가용자원이 줄어드는 상황이지만 가치 있는 명품도시를 위해선 꼭 해야 할 일들이기에 지혜를 모으고 아이디어를 더해서 모든 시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올 한 해도 우리 용인시가 어떻게 변하고 또 어떻게 발전해 가는지 꼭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지금까지 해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용인시 애정을 갖고 적극적으로 격려하고 힘껏 밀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